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올해 정부 구매카드가 사천삼백칠십오억 중 직불카드 사용액은 삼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정부 기관들이 소상공인의 수수료 부담을 줄이기 위한 직불카드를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더불어민주당 김경협 의원이 기획재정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팔월 기준으로 쉰네 개 정부기관의 법인카드 사용 현황을 분석한 결과 전체 사용액 사천삼백칠십오억 중 직불카드는 약 백사십오억 원, 삼 점 삼 퍼센트, 신용카드는 사천이백삼십억으로 구십육 점 칠 퍼센트 확인됐습니다. 김경협 의원은 정부 각 기관이 직불카드로 모두 전환했다면 이 점 영 퍼센트의 수수료율 인하 효과로 올 팔월까지 최대 팔십일 점 칠억의 소상공인 수수료 부담을 덜 수 있었다면서 주무부처인 기재부는 각 정부기관의 직불카드 전환을 예산 집행지침 및 부처평가에 반영하고 미활용 기관에 대해 적극적 독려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